안녕하세요. 세팬사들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지금 목소리가 별로 안 좋죠. 어, 목감기가 걸린 상태라서 방송을 어, 안 하면 좋겠는데, 그래도 방송 들어주신 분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럴 때 방송을 하는 게 맞지, 어, 오히려 잘 될 때는 방송 안 하더라도 이럴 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잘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그동안에 제가 이 개월 넘게 말씀드렸던 관점, 지금 어디쯤에 와 있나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첫 번째로 지금 데크가 좀 있으면은 제가 넉넉 잡고 저번에 한번 사 일에서 오 일이면은 발생할 거라 그랬는데 지금 벌써 한 이, 삼 일이면 나오지 않을까? 거의 이제 기정사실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 지금 케이스가 많이 있지만 어, 일단은 지금 상황인 만큼 베스트 시나리오로 말씀을 드려보면요. 여기 보이시죠? 이제 사월 칠일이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딱 발생한 다음에 이렇게 한 십, 한 사 퍼센트가 빠졌고요. 많이 빠질 때는 좀 삼십 퍼센트 빠진 적도 있습니다. 근데 적게는 팔 퍼센트 빠졌고, 근데 이때는 뭐가 좋았냐면은 이렇게 좀 기간이 짧았어요. 결국은 한 이 정도, 한 뭐 이 주 조금 넘은 다음부터는 다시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결국은 골크가 나오면서 큰 상승이 나왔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어요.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을 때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이미 많이 빠졌기 때문에 더 크게 빠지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제가 그 의견을 드렸었고요. 지금도 그 의견에는 다르지 않습니다. 어, 뭐 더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일단은 너무 깊게 빠지면은 그 올리기가 지금 타임 프레임상, 시간상 이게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데크가 나와서 어, 나온, 어, 하락이 나온다 그래도 그렇게 큰 무서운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게 저의 의견입니다. 음, 그리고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런 거죠. 이런 식으로 살짝 좀 플래시백으로 살짝 떨어졌다가 바로 올리는 기분, 어, 느낌, 이제 그렇게 이제 그렇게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계속 지금 dominance는 끝도 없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게 일단은 dominance가 높아지는 게 전반적으로 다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제 그대로 가고 있다. 심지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주 동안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높아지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사실상 조금 그런 게, 어, 저한테 여쭤보신 분들한테는 저도 이렇게 바랬고, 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도 상방이 남아 있다고 뭐 시즌 종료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그건 이제 오늘 방송을 보면서, 어, 충분히 공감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지금 걸리는 게 이렇게 사실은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삼백육십오 선 닿았을 때는 매우 매우 깔끔하게 올라간다. 그 시즌 종료 때는 이런 식으로 걸쳐 있다는 게 확인이 차이가 많죠. 깔끔하게 올리는데 사실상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계속 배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모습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선은 굉장히 오랫동안 지켜준 이제 지금 트렌드 라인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훨씬 더 깔끔한 모습인 게 확인이 됩니다. 살짝 이렇게 닿았더라도 금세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여기는 십일월 육일은 이십이 년 사월 요때랑 좀 느낌이 비슷한 거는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에 댓글에 어떤 분이 뭐 차트쟁이가, 어, 시즌을 논한다 <laughs> 이렇게 말하시는데, 엄밀히 따지면 저는 차트쟁이가 아닙니다. 보통 이제 소위 차트쟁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선물 포지션을 많이 잡으시는 분들이에요. 그건 이제 거기 가서 관점 보면 되고, 저는 차트에 있는 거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크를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살짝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데 그 정도지, 어, 차트쟁이랑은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 차트쟁이 뭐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분들은 어, 그걸 통해서 이제 수익을 벌으려고 노력을 하신 분들이고, 자기 예측을 통해서, 저 같은 경우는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클리어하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을 때가 알트 물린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도 물린 거 몇 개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본인이 조금 이제 조절을 하시는 거고, 계속 그나마 이제 안전한 게 비트코인 아니면 이더리움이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렸었죠. 왜냐하면은 계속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이 십만 불이, 십만 삼천 불이 여기 좀 떨어지면은 그때를 이제 손절 기준을 세웠는데, 그게 단지 하루나 이틀로 이제 바로 결정한 게 아니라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아직도 강세 지지선에 못 올라갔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비슷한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가고 가는 게 맞아요. 주봉으로 봤을 때입니다. 주봉으로. 근데 여기서 주봉으로 이렇게 됐을 때는 하락 트렌딩이 있고요. 지금 여기에 있지만 이게 지금 걸쳐져 있잖아요. 걸쳐져 있지만 이게 지금 일봉으로 본다 그러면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봉이 아니라 주봉으로 봤을 때 항상 마감하는 게 중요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주봉입니다. 오전 아홉 시에 이게 어디에 있나 이걸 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어, 지금 사실은 마지노선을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어떤 식으로 다음 주에 월봉, 아 죄송합니다. 주봉이 오전 아홉 시에 그 최근에 떨어졌을 때가 이제 사십이 점 칠이었는데 지금 오늘 사십이 점 구이에요. 아직은 뭐 끝난 건 아니지만 이게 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 사십이로 가면은 사십으로 가면 굉장히 위험하다 말씀드렸고요. 지금 그러니까 좀 위태해 보이는 건 맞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고, 그 리플 같은 경우 어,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어, 지금 걱정을 하시는 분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여전히 지금 육십일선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는 나쁜 게 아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빠진다 그러면은 별로 좋지 않은 모습, 추가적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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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점차적으로 빠질 가능성이 존재하고요. 만약에 이번에 데크 때문에 확 빠진다? 그럼 리플도 같이, 같이 빠지는 건 뭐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지키는 게 이 여기 보라색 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사실상, 음, 이더리움 사토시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보신 차트가 이제 이더리움 대비 엑스알피의 이제 상대 강도 지수를 보는 건데, 사실 여기서부터 이제 F, 에프브이지라 보거든요. 이 부분이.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올랐을 때 사실 이게 지금 overshooting이 나왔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정확하게 엄밀히 말하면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여기 보이시죠? 이때부터 사실은 이더, 어, 이더리움 대비 엑스알피가 계속 피를 흘렸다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인위적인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고, 그리고 긍정적인 거는 지금 여기 강세 지선이 다 있다는 게 맞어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추가 상승이 나올런지, 이걸 못 버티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래서 잘 버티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시즌 종료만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추가 상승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비트랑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뭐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예요. 엑스알피는 오늘 좀 말을 아끼겠지만 어 일단은 비트코인의 미래는 찬란하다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 년, 십 년 뒤에는 어 길게 보신다면은 훨씬 더 지금보다 큰 가격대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어 전반적으로 토탈 쓰리를 봤을 때 제가 여기서 굉장히 애매하다 그랬는데 세력들이 진짜 너무 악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사람들이 이거 저같이 보는 사람도 많거든요. 근데 이거 이십오를 찍었기 때문에 이제 갈지 않을까? 근데 이걸 굉장히 의도적으로 뺐다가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음 어, 여기 이십오가 왜 제가 바닥이라 생각하냐면은 칠월 삼십일 여기거든요. 거의 뭐 이십오는 아니지만 여기가 이십오로 봐도 뭐 무방할 것 같은데 이십사, 이십육 이 정도 보시는 게 맞는데 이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요때? 아, 여기구나. 죄송합니다. 예, 그치, 내 생각에 맞았지. 이십육인데 여기가 저번에 음, 이천십구 년도에 이때가 칠월 삼십일이 어, 양적 긴축을 끝났을 때였어요. 그래서 거의 비슷하게 타이밍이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큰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여기 지금 갈림길이 있다 보면 돼요. 알트들이 힘을 받아가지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강세 지선을 타면서 상승이 나오던가 아니면 이렇게 바닥을 찍을까. 근데 이번에 십이월 일일이 양적 긴축의 종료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찍은 다음에 갈지 둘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차트쟁이가 아닙니다. 보면 뭐 이제 차트로 이제 여러 가지 말씀드리고 있지만 현재 있는 일들을 그대로 차트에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걸 읽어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 다음에 결론은 본인들이 결정하시는 거고요. 결정적으로. 자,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일단은 어, 비트코인이 아직까지 현재까지도 가장, 가장 안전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십만 불 정도 되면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근데 지금 여기에 와 있잖아요. 근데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 볼 수도 있고 다음 주 주봉 어, 마감했을 때 여기에 다시 이제 올라와 있나. 삼백육십오 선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여기 올라왔, 올라왔으면 좋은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